아, 요즘 대게 싸더라, 대게.
되게 되게가 되겠어.
어, 대게가, 어, 이, 이런 거, 어, 네가 했던 거 아까, 아, 비둘기 새끼가 참새인 거 알아요? 와, 대게가 대게 쌈을, 어, 지훈이가 했다 하면서 유튜브를 따로 그 부분만 편집해서 올려볼게요. 그래서, 어, 우리 학생 얼마나 웃긴가요? 가 제목이에요. 자, <laughs> 어, 얼마나 웃긴가요? <laughs> 우리 아이가 얼마나 웃긴지 봐주세요. 어, 근데 아무, 걱정하지 마. 보는 사람이 없어요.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어, 이 알고리즘 또 띄워줘야 불특정 다수에게 퍼뜨려가지고, 에이씨, 노잼, 뭐, 걔, 너 재밌네. 저 여학생 사귀고 싶다, 이런 게 나오겠지. 근데 아무도 안 보기 때문에, 어. 아, 근데 가끔 노출을 해줘요. 노출, 알고리즘 뭐냐면 노출수가 있어. 노출수, 장난치냐고. 삼십 회가 뭐냐고. 아니, 삼십 회가 뭐냐면 삼십 명에게 노출을 해준 거야. 그럼 성인이 누가 봐, 그거를. 화자의, 화자의 종류 이렇게 했는데 누가 그걸 클릭하겠냐고. 너무한 거 아니냐고. 삼십 회 뭐냐고. 아, 그런데 일만에 넘는 노출수를 자랑하는 게 있어. 이거야. 고발합니다. 아, 왜, 아, 찾아봤어? 뭔데, 뭔데?
머리가 왜 이래요?
머리가 왜 이러냐고?
일 년 전 거.
뭐, 어, 뭐지? 어.
이거
어, 어, 고발합니다.
정책 같은 머리.
보세요. 어, 어.
에이브이 배우가 꿈이에요.
아, 나 그렇게 하는 거야! 아니, 아니, 그렇게 하면 내가 에이브이 배우가 꿈이라는 거 같잖아. 아니야, 아니야. 내가 아니라. 그걸, 읽- 그거 하필 왜 그걸 읽어요? 하필. 아닙니다. 아, 수업 때 학생이, 어떤 학생이 그 얘기를 한 거를, 어, 한 거야. 아, 그때만 해도 참 소재가 많았지. 그러니까 그때 처음 할 때, 아, 왜 갸우튼 거야. 아, 내가 아니야. 아니, 그때만 해도 드립이 막 난무할 때고, 학생들과 주고받는 드립이. 어, 아, 그때는 처음에 유튜브 할 때는 썸네일 봐봐. 썸네일도 내가 정성껏 만들었어. 근데 요즘에 썸네일 안 만들어요. 근데 아, 어차피 알고리즘 안 도와주는데.
아, 어쩔 수 없어.
아, 나중에, 나중에 봐. 지금 보지 말고. 시간 보든가 집에서, 집에서 보면 될 걸 왜 지금 봐.
나 미안.